올해 산돌교회 주제는 여호와를 앙모하는 자입니다. 우리가 보통은 여호와를 앙망한다라고 표현합니다. 왜냐하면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에 보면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라는 구절이 나오는데요. 굉장히 유명한 구절이죠. 유명한 구절에서 앙망이라는 단어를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아, 그런데 제가 원어를 찾아보니까 이 앙망하다라는 단어는 카바라는 이제 단어인데요. 수동적으로 인내하며 기다린다라는 의미가 있고요. 앙모하다, 오늘 본문에서 사용된 단어는 바카쉬라고 하는데 아주 간절한 마음으로 적극적으로 찾고 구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앙망하다, 앙모하다가 한글 번역으로는 그렇게 큰 차이가 있어 보이지 않지만 앙모하다, 바카시라는 단어가 훨씬 더 강렬한 의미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단어가 어디에 어떻게 쓰였는가? 오늘 본문에서 모세가 회막을 짓고 여호와의 임재 가운데 들어갈 때 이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자, 여기에서 회막이라고 하는데 이 회막은 성막이 아닙니다. 자, 성막은 진영 중심에 있던 것인데, 자, 오늘 본문 칠 절을 보시면요. 진 밖에서 진과 멀리 떠나게 했다라고 말씀하기 때문입니다. 좀 이상한 상황이죠. 여러분, 원래 하나님의 임재가 출애굽한 백성들에게 어디에서 나타났습니까? 가장 먼저는 시내산에서 나타났습니다. 특히 시내산 꼭대기에 빽빽한 구름과 우레와 번개가 치는 그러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임재가 아주 강렬하게 표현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시내산에서 하나님이 육성으로 모든 백성이 다 들을 수 있을 정도로 십계명을 반포하는 그러한 사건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성막을 지은 이후에 그 하나님의 임재가 시내산에 거하지 않고요, 옮겨졌습니다. 어디로 옮겨졌는가? 성막으로 옮겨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성막을 중심으로 성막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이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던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요, 진영 밖에 세운 회막에 하나님의 임재가 구름 기둥으로 나타났다. 여러분, 구름 기둥이 여기저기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시내산에서 성막으로 유일하게 옮겨졌고요. 또 하나님의 임재가 성막에서 떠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회막에 나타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그리고 하나님이 이곳에서 모세와 대면하면서 친구와 같이 말씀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떠한 일이 있었길래 회막을 지어야 했고요, 사람들이 이 회막으로 나아가야 했을까요? 사실은 아주 심각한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 상황이 바로 여러분 잘 알고 있는 금송아지 우상 숭배입니다. 이 사건 때문에 하나님과 맺은 시내산 언약이 거의 깨어질 뻔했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중간에서 어떠한 역할을 하면서 하나님의 언약을 겨우겨우 이어가다가 최종적으로 하나님의 언약이 어디에서 회복되는가? 바로 회막에서 회복되었습니다. 자, 이 과정에 관해서 제가 잠깐 설명을 하면요. 먼저는 이제 모세가 시내산에 오르내리는 과정이 출애굽기에는 총 네 번 나오는데요. 세 번째 올라갔을 때 산 아래에서 아론을 중심으로 백성들이 금송아지 우상숭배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 사건 때문에 하나님이 너와 맺은 이 시내산 언약을 다 파괴하겠다라고 말씀하시고 실제 이 금송아지 우상숭배에 가담했던 주동자들 삼천 명이 모조리 죽게 되는 그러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의 진노가 다 풀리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모세가 그 상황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긴 하지만 이 죄가 용서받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다, 이러한 표현도 출애굽기에 나옵니다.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되 정말 사생결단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데 그때 모세의 아주 유명한 기도가 나오죠. 하나님, 이 백성의 죄를 용서해 주지 않으시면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치워주십시오 라고 기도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응답하시는데요. 완전한 응답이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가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여 내 사자가 너를 인도하여 올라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데, 여기서 올라간다라는 것은 약속의 땅 가나안에 올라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데 조금 이상하게 표현하는 것은 너가 인도하여 올라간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인도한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그리고 내 사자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 사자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약속의 땅으로 너희가 들어가긴 할 것이지만 그러나 나는 너희와 함께하지 않겠다라는 하나님의 아주 무서운 선언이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너무 절망적인 상황이죠. 그러나 모세와 백성을 한번 시험하는 의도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마음에는 어, 본심은 그렇지 않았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또 하나님이 약간의 여지를 남겨두셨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너와 백성의 모든 몸에서 장신구를 다 떼어내라. 그러면 그 모습을 보고 난 이후에 내가 어떻게 할지를 내가 이야기하겠다. 이렇게 하나님이 여지를 남겨두십니다. 자, 여기서 장신구는 우상숭배의 요소이기도 하고요. 세상의 즐거움, 세상으로부터 오는 만족감, 나를 돋보이게 하는 것들, 안목의 정욕, 이러한 것들을 의미하는데요. 이 모든 것들을 다 버리라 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실제 모세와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에 고스란히 다 순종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회개할 때 용서해 주시기도 하지만 회개 과정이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회개하면 하나님이 그냥 당장 무조건 용서해 주셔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용서해 주시는 주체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기까지 우리가 끝까지 기도하고 순종하면서 하나님을 붙잡는 이러한 태도가 꼭 필요합니다. 우리 얼마 전 설교에서도 죄의 등급이 있다라고 했는데요. 중간 등급이었던 페샤는 한 번 제사하는 것으로는 다 끝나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일 년간의 근신하는 기간이 있고요. 대속죄일에 완전하게 회복되는 죄악이다라고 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너무 심각한 죄악이었기 때문에 충분히 근신해야 하고요. 충분히 회개하는 시간이 꼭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자, 모세가 이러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그리고 모세는 하나님이 최종적으로 결정을 내리시기까지 스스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도 아니었는데 스스로 한 가지 행동을 취하는데 그 행동이 무엇인가? 진 밖에 회막을 짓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이러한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 회막은 그 진영 밖에 멀리 떨어진 곳에 치는 것인데, 왜냐하면 성막은 물론 백성이 거하는 모든 진영은 다 죄악으로 부정으로 오염된 그러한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부정한 곳에는 하나님의 임재가 거할 수 없기 때문에 아주 멀리 떨어진 곳에 텐트 하나 치고 이곳에 하나님이 임재하시기를 갈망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내 삶의 자리를 떠나서 한적한 곳으로 나아가길 원하는 그러한 마음이 있기도 합니다. 물론 뭐 내 삶의 자리가 무조건 부정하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지만, 여러분, 내 삶의 자리에 그냥 머무르게 되면 어떻습니까? 여전히 복잡한 마음이 있습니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에서 떠나기 어려운 이러한 상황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삶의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서 멀리 떨어진 곳에 나아가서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하는 마음의 갈망이 우리 안에 때로 일어나기도 하죠. 그래서 많은 사람이 이러한 결단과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중요한 문제가 있을 때마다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고 싶을 때 많은 사람이 어떻게 합니까? 우리 신앙의 선배들은 교회 가서 기도하는 것을 그렇게 즐거워했습니다. 그리고 기도원에 가서 또 며칠간 하나님 앞에 씨름하면서 나아가는 그런 시기를 갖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캠프에 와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도 정말로 좋은 시간입니다. 모세가 그렇게 했는데요. 하나님이 이 결단과 행동을 정말로 기쁘게 받으시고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의 임재가 떠났지만 이 회막에 하나님의 임재가 다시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임재하셨다라는 것 어떤 의미입니까? 이제는 백성의 죄악을 용서해주고 내가 너희와 함께하겠다라는 표현이기도 하죠.
그런데요, 오늘 본문을 보면 조금 주의해서 봐야 하는 표현들이 있는데 두 가지 표현입니다. 마치 하나님이 친구와 이야기하는 것처럼 대화하셨다. 그리고 하나님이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표현은 우리가 조금 주의해야 하는 표현인데요. 자, 먼저는 친구라는 표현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을 친구 대하듯 편하게 대화했다. 이러한 의미는 결코 아닙니다. 모세는 하나님이 얼마나 크고 위대하신 분인지 잘 알고 있었죠. 감히 하나님을 그렇게 편하게 대할 수 없습니다. 자, 본문에서 친구처럼 대화했다라고 하는데 여기에서 주어는 여호와 하나님이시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자신을 낮추셔서 모세에게 당신의 깊은 마음을 나누어 주셨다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이 표현은 오직 하나님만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이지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친구와 같이 대화하셨다라고 말할 수는 있는데 내가 하나님이 나의 친구다 이렇게 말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자신을 낮추어서 친구와 같이 대화하기도 하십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나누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나아갈 때 감히 내가 품을 수 없는 하나님의 마음이 이 작은 마음 가운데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하다가 어떤 경험을 합니까? 갑자기 마음이 막 뜨거워지기도 합니다. 눈물이 나기도 하고 애통하는 마음이 일어나기도 하고요. 갑자기 어떠한 사람이 생각나서 그 사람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는 이러한 은혜가 있기도 합니다. 어떻게 이러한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까? 우리 안에서는 일어날 수 없는 일인데요. 하나님이 당신의 마음을 나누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러한 의미고요. 또 두 번째, 주의해서 봐야 될 표현이 있는데 대면하여 말씀하셨다라는 구절입니다. 이 대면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얼굴을 마주보고 대화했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모세가 실제 하나님의 얼굴을 보면서 대화했다. 여러분, 이렇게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 이후에 보면 모세가 기도하면서 결국에 원하는 답을 얻어냈는데요. 그래서 하나님이 내가 너희와 함께 가겠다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때 모세가 주의 증거를 나에게 보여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데 그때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내가 내 영광을 보여주긴 하겠지만 너는 내 얼굴을 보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를 바위 틈에 두시고 하나님의 손으로 가려주시고 모세의 등 뒤로 하나님이 지나가시는 그 장면이 오늘 본문 이후에 바로 나옵니다.
자, 그러니까 내용이 서로 맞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죠. 본문에서는 대면하여 말씀하셨다라고 말하는데 바로 이어진 단락에서는 모세를 포함해서 누구도 내 얼굴을 보고 살 자가 없다라고 말씀하니까 잘 이해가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오늘 본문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하겠습니까? 본문은 어떠한 메시지를 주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이렇게 표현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여기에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모세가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기도하는 이 장면이 누구를 예표하는데요? 여러분, 누구를 예표하는 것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모든 사람은 다 죄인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을 대면할 수 있는 사람은 모세를 포함해서 누구도 없습니다. 그러나 사실 한 분이 계신데요. 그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완전한 사람으로 오셨지만 완전한 하나님이시죠. 유일하게 죄가 없으십니다. 유일하게 하나님을 대면하여 볼 수 있는 분입니다. 자, 그래서 요한복음에 보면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라고 말씀하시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다라고 하고요. 상, 창세전부터 늘 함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늘 하나님과 대면하여 지내십니다. 그러나 모세는 하나님을 대면할 만한 자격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실제는 모세가 하나님을 대면하지 못했겠지만 성경이 대면하여 말씀하셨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가? 모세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기 위한 것입니다. 어, 여러분, 이것은 저의 해석이 아닙니다. 어느 유명한 신학자의 해석도 아닙니다. 신약에서 오늘 본문을 그렇게 해석했습니다. 자, 어디에서 이렇게 해석했는가? 히브리서 십삼 장에 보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표현하는데 의도적으로 오늘 본문과 연결하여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이 바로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예수님이 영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다. 그래서 우리도 영문 밖으로 나아가자라는 표현입니다. 자, 여기서 영문이라는 것은 진영문을 뜻하는 것인데요. 근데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셨을 당시에 신약시대 사람들은 천막을 치고 살아가지 않았습니다. 진을 치고 살아가지 않았습니다. 성에서 살아갔죠. 그리고 예수님이 어디에서 돌아가셨는가? 성문 바로 밖에 있는 골고다 언덕, 많은 사람이 오가는 길목에서 예수님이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표현하려면 예수님이 성문 밖에서 돌아가셨다. 우리도 성문 밖으로 나아가자. 이렇게 말하는 것이 정확합니다. 그러나 히브리서 기자는 의도적으로 오늘 본문을 연상하게 하면서 예수님이 영문 밖에서 돌아가셨고 우리도 영문 밖으로 나아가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히브리서 십삼 장은 오늘 본문을 연상하게 하면서 자, 모세가 백성과 하나님 사이에서 중보자의 역할을 감당하며 고난 가운데 거했는데 바로 이 모습이 훗날 예수님의 모습을 미리 내다보게 하는 그러한 모습이다라는 사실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오늘 본문을 보면서 아, 모세가 위대하다, 모세 대단하다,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뿐만 아니라 아, 모세를 통해서 오실 예수님, 모세를 통해서 보여주신 그 예수님이 바로 이러한 분이구나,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히브리서 십삼 장에서 말씀하는 의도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도 모세는 감히 하나님과 친구처럼, 또 모세는 감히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해서 볼 수 없지만 다만 그렇게 표현한 것은 아, 예수님의 모습을 미리 내다보게 하는 그러한 의도적인 장치구나, 우리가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 그러나 히브리서 기자는 어, 예수님을 우리가 생각하자, 예수님을 바라보자 이렇게만 말씀할 뿐만 아니라 우리도 함께 어떻게 하자? 영문 밖으로 나아가자. 우리도 함께 예수님과 함께 나아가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 그러한 사람들이 나오는데요. 누가 그러한 사람들입니까? 여호와를 앙모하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에 세 종류의 사람이 나오는데요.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때 온 백성이 자기의 자리에서 일어나서 다 예배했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그 중에 일부 여호와를 앙모하는 자들이 어떻게 합니까? 모세와 함께 회막으로 나아갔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또 한 사람이 나오는데 마지막으로 여호수아는 모세가 떠난 이후에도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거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세 종류의 사람이 있는데 이 세 종류의 사람은 사실 다 긍정적입니다. 왜냐하면 자기 진영에서 일어서 있는 사람들도 하나님을 예배했다라고 표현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 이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삶의 자리에서 일어나 하나님을 평소에 예배하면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때로 우리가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여호와를 앙모하는 마음으로 진영 밖에 회막까지 나아가는 이러한 모습이 우리의 삶에 때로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은 이러한 사람들이 어떠한 사람인가 부가적으로 설명하는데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사람들을 가리켜서 이름을 붙입니다. 여호와를 앙모하는 자들입니다. 이들이 누구입니까? 죄악에 물들어버린 자기의 삶을 그냥 그대로 방치하지 않습니다. 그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서 회개하고 새 삶을 살아가고 싶어하는 갈망이 이러한 사람들 가운데 나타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마음이 있다면 그냥 진영 안에 머무를 수가 없습니다. 모세가 나갈 때 함께 나아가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나아가기를 특별히 소원하는 마음의 갈망이 일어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사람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호와를 앙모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정말로 귀한 선물을 주시는데요. 여러분, 그 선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자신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면요, 하나님 안에 모든 자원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거하면 하나님의 모든 자원을 우리 삶 가운데 다 끌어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무한히 흐르고요, 하나님의 능력이 임합니다. 영적인 풍성함이 나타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기 때문에 세상에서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고요, 세상에서 겪는 어떠한 고난도 하나님 때문에 이기고 극복하고 승리하면서 우리가 사명을 감당할 만한 힘과 능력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제가 서두에서 앙모하다, 박하시라고 했는데 무언가를 열심히 찾고 구한다라는 의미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무언가를 가장 열심히 간절히 찾을 때가 언제입니까? 가장 소중한 것을 잃어버렸을 때, 그때 우리가 무언가를 간절히 찾겠죠. 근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임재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임재가 얼마나 소중하고 귀합니까? 그런데 그 임재가 떠난 상황에서 이제 간절하게 하나님을 붙잡는 이러한 사람들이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가 거하는 진영 밖의 회막을 향하여서 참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달려나가는 이러한 모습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 사람들 어떻습니까? 세상에서는 자기의 것을 찾고 되찾기 위해서 얼마나 애쓰고 노력합니까? 여성의 권리, 노동자의 권리, 자기의 권리를 애써 찾으려고 하고요. 그것을 빼앗기고 잃어버리면 어떻게 합니까? 실제로 밖으로 나갑니다. 밖에서 시위하면서 어떻게든 자기의 권리를 되찾고자 노력하는 세상 사람들의 모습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다시 되찾아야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를 우리가 다시 한번 되찾아야 합니다. 여러분, 원래 우리 사람은 하나님과 사귀며 살도록 창조되었죠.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우리가 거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죄악으로 인해 이 하나님의 임재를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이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거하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죠. 그러나 구원받은 자에게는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는데요. 우리가 경험하듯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기도 하고 하나님의 임재가 희미해지기도 하는 이러한 경험을 우리가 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가 언제 다시 나타나겠습니까? 다른 것이 아닙니다. 여호와를 앙모하는 마음으로 간절히 찾고 구할 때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임재가 다시 한번 아주 진하게 뚜렷하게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 가지 하나님의 약속이 있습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이, 십삼 절에서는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역대하 십육 장 구 절에서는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여러분, 우리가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이 능력을 우리에게 베푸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누가복음에서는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성령을 선물로 주겠다라고 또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모든 말씀에 공통점이 있는데요. 어떻게 말씀합니까? 우리의 온 마음과 힘을 다하여서 하나님께 나아가라, 부르짖으라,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라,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으라, 여호와를 앙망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냥 우리가 뭐 한두 번 기도하고 하나님이 들어주시면 참 좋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모세조차 하나님의 임재가 회복되기까지 아주 끈질긴 기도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끈질기게 기도하는 중에 충분히 근신합니다. 충분히 철저하게 회개하는 과정이 충분히 기도하는 중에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그때 거룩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한두 번 기도하고 어, 나에게는 잘 안 되네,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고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저도 예전에 그런 경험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그러나 돌아보니까 사탄의 속임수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한번 회개했는데 또 하나님의 임재가 잘 느껴지지 않으니까 그냥 뭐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지만 계속해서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어떻게 됩니까? 우리의 마음이 정말로 깨끗해지고 우리의 영혼이 다시 한번 새롭게 되어지는 그런 경험들을 하면서 정말로 새 마음과 새 힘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적인 힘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는 것이 반복되는 회개, 끈질긴 기도 가운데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수요 기도에 왔는데 오늘은 좀 무덤덤하니까 뭐 다음에도 그렇겠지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지속적으로 끈질기게 하나님을 붙잡고 나아갈 때 결국에는 그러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정말로 많이 부어주십니다. 여러분, 이러한 모습이 끈질기게 반복해서 나아가는 모습이 바로 여호와를 앙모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사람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국에 여호수아처럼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머무르기를 참 기뻐하게 됩니다. 자, 그 임재에서 떠나기를 싫어하는 마음으로 그 자리에 머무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시간이고 두 시간이고 하나님의 그 영광스럽고 아름다운 임재 가운데 거하는 것이 지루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너무나 좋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 가운데 계속해서 머무르고 싶어하는 마음이 여호와를 앙모하는 자들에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자, 우리 어제는 성령님에 관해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네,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는 성령님을 통해서 나타납니다. 그분이 하시는 다양한 역사가 있는데요. 여러분, 우리 어제 기대하는 마음을 여러분 나눴습니다. 그 기대하는 마음이 믿음이 되어서 실제 하나님의 역사, 성령님의 역사가 다양하고 풍성하게 올 한 해 우리의 삶에 많이 나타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한두 번 기도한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끈질기게 반복하며 여호와를 앙모하는 자들에게만 이러한 은혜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올해 우리 안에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이 있을 텐데요. 그 중에 하나를 가장 중심적으로 추가합시다. 하나님을 가장 깊게 경험한 이천이십오 년이 되길 원합니다. 자, 저는 이천이십사 년에 하나님의 임재와 성령의 역사를 많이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도 굉장히 풍성해진 한 해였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에 행하신 하나님이 너무나 기대가 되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도 정말로 기대하는 마음으로 새 마음으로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함께 그 임재와 역사를 사모하면서 가장 복되고 가장 귀한 한 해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